어우, 왠지 낙지가 땡기는 날. 자, 우리 미포, 부산의 마지막 해운대 마지막 꼭지 미포에 왔습니다. 이게 낙지 탕탕 해달라 했는데 낙지가 막 여기 말로 희발이가 없어가지고 힘이 없네, 힘이 없어. 아, 우리 저기 이낙연 저 팬미팅 할 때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, 그죠? 아이고 참. 수준이 그밖에 안 되니 뭐. 자, 잠시 휙. 어디냐, 여기 바로 해운대 보이죠? 해운대 끝자락. 아, 오늘 가나 LCT야, LCT. 우리의 흉물 LCT. 자, 저기 오륙도. 아, 오륙도. 제가 오늘 산발이 안 들고 와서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동백섬. 오! 오늘 5개 맞네. 동백섬입니다, 여러분. 연이연TV입니다. 요즘 막 주가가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 비상장으로 <laughs> 해놨는데 다시 이제 조만간에 상장시켜야 되나? 어? 오, 이제 오륙도는 자 심하게 하고 서서히 오다 보면 여기가 이제 해운대에서 제일 끝자락이라 가지고 미포라고 아름다울 미 이것도 있지만 저 이제 보통 함자는 꼬리미 마지막 포구다 이런데 저는 아름다울 미로 가겠습니다. 자, 포구가 요즘 마지막 남은 해운대 쪽 포구예요. 그죠? 아, 이런 포구에 저런 이런 바위 자갈밭에서 회를 숭숭 썰어 가지고 먹어줘야 되는데 오늘 아까 이 밀물 바위가 너무 젖어 가지고 자리를 안 들고 왔어요. 그래서 횟집에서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늘 낙지 탕탕 때문에 뛰어왔습니다. 왜냐? 수박 깨기는 아직 이번 주가 멀은 것 같고 해서 참, 여기서 먹어줘야 되는데, 아, 참. 오. 해운대 마지막 포구가 미포입니다. 오, 철길 있죠? 반대편은 철길이고요. 여기는 바닷가입니다. 아, 오늘 완전 브이로그네. 아, 파도 밀려와요. 파도 밀려와.
오늘 또 생일잔치가 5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어제 하루 쉬고, 수목 쉬고 <laughs> 3일째입니다. 3일째. 원래 있잖아요. 제가 유튜브 안 할 때는 생일잔치 보통 9박 12일 했거든요. 유튜브 하는 바람에 공인이 된 관계로 대폭 줄였습니다. 내일은 약사암 가니까 거기에 또 우리 스님께서 또 생일을 또 축하하고자 우리 또 뽕나무에 나는 거 갑자기 생각 안 나네. 뭔 뒤에요? 그거랑 산딸기 복분자를 또 좀 따가시라 해가지고 내일 또 약사암으로 가면서 이제 막 우리 막 궁자락짝짝 한번 해볼게요. 우리 또 맨날 뭐 우리 당원들은 막 베개 베고 누워 있는데 제가 내일 또 위문 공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동백섬이에요. 자, 조선비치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호텔 조선비치. 조비. 이름하여 조비입니다. 아직까지는 뭐 너무 view가 좋은 자리예요. 여름 예약이 거의 끝났다는데 큰일 났네. 그 다음에 여기 펠로티 이런 산바리들. 자, 오늘 산발이가 없는 관계로 이 동영상을 올릴게요. 여러분 힐링해 주세요. 오륙도예요. 오륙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클로징 할게요. 낙지 탕탕 한 번 더 보여드리고. 제가 오늘 일부러 낙지 탕탕을, 오, 이게 2만원, 해산물, 여기 해산 멍게 10,000원, 토탈 30,000원입니다. 탕탕 하도록 먹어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이연TV였습니다. 안녕. 나중에 방송하도록 노력해 볼게요. 산발이 사가지고요. 감사합니다.